자, 사도행전 4장 13절부터 16절 말씀 통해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꼬, 이 사람들을 어찌할꼬, 이런 제목으로 같이 오늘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강하고 무서운 것이 무엇일까요? 산에 가면 뭐 사자도 무섭고 곰도 무섭고 저는 뱀도 무서운데 뭐 여러 가지 짐승들도 있고 무서운 짐승들이 많죠. 그리고 요즘에는 각종 재난들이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홍수도 있고 지진도 있고 뭐 쓰나미 한번 밀려오면 도시가 날아가잖아요. 뭐 핵폭탄도 있고 또 각종 우리가 알지 못했던 신종 질병들도 있고 여러 가지 무섭고 강한 것들이 많은데 성경을 보시면요, 무엇이 가장 무섭다고 얘기를 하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무섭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무섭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하고 가장 무섭다. 소위 말하는 예수쟁이들. 우리 장로님 가끔 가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 보시면은 이제 예수쟁이들이 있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수쟁이들. 히브리서 11장 보시면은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쟁이들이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한대요. 실제로 북이스라엘 요아스가 이 엘리사 선지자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죠. 이 나라의, 이스라엘 나라의 병거와 마병이요. 그러니까 그렇게 고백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 한 사람이 그 나라의 국방력이 돼가지고 나라를 지켜주고 다른 나라에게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된다는 것을 고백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 하나가 이렇게 나라들을 이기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또 어떤 말씀들이 있냐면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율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러면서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런 엄청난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게 무섭다고 해도 그게 아니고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을 가진 이 예수쟁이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무섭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오늘날 우리가 이런 톱으로 켜는 시험을 당하는 그런 환난들은 없겠지만 이거예요. 정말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또는 엄청난 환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난당했던 사람들이 예수 믿기를 중단하지 않았듯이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 있던 어떤 환난과 시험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 예배하기를 중단하지 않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그 귀도 세는 죄를 범치 않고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는 분명히 이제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순교라고 하는 것은 이 당시로서는 진짜 톱으로 키고 뭐 어떻게 돼가지고 죽은 거였지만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순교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지키는 것 같아요. 믿음을 지키는 것. 하나님 예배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것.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것. 이게 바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순교적인 그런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소위 말하는 예수쟁이들이죠. 그냥 뭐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고 회개하는 거고. 이건 뭐 말로 되는 거 아니죠. 말로 되는 게 아니고 예수쟁이들은요, 제가 생각해 볼 때 예수쟁이라고 했을 때는 말로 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몸으로 반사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가 맞는 것 같아요. 몸으로 반사적으로. 주일날 아침에 딱 일어나가지고 아, 갈까 말까 고민하고 그러다가 이제 가기도 하고 안 가기도 하고 그게 아니고 뭐 머릿속에서는 무슨 생각이 들든지 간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동안 몸은 일어나가지고 씻고 깨끗하게 준비하고 교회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몸이 반사적으로 움직이는 게 그게 바로 진정한 예수쟁이들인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가정을 한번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가정이 뭐 그렇게 어릴 때부터 넉넉하지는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철없을 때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제 넉넉하지 않다 보니까 어릴 때 무슨 생일 파티를 한다거나 이제 생일이 되면 어린애들은 생일을 가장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생일 파티를 해주시고 뭐 이렇게 생일 선물도 주고 이런 걸 기대하게 되죠. 그리고 크리스마스 되면은 24일 날 선물을 주잖아요. 그렇게 여러분들도 다 그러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자고 있으면 부모님들이 오셔가지고 머리맡에다 이렇게 선물을 두시고 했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근데 저희가 그렇게 뭐 형편이 넉넉하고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서 살 여유가 안 돼가지고 참 그런 게 많이 없었어요. 그 옛날에 저희 어머니가 그러시는데 제가 어릴 때 저 손목을 붙잡고 이렇게 길거리를 가다가 무슨 제가 장난감을 하나 봤는데 어린 기웅이가 장난감을 하나 봤는데 그거 갖고 싶어서 이거 사달라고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그거 사줄 돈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우셨다 그러더라고요. 제 손을 붙잡고. 그러니까 뭐 무슨 선물이니 뭐 그런 게 어디, 크리스마스니 뭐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린 크리스마스 하면 어릴 땐 선물만 생각하지 다른 걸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철이 없을 때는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우리 부모님은 말이야 생일 때 돼가지고 선물도 한번 제대로 주신 적이 없고 크리스마스라고 내가 24일 날 이제 어린이들 이렇게 자면서 25일 날 딱 일어나면 머리맡에 선물이 있을 것을 기대하는데 제가 그거 기대할 때마다 딱 눈을 뜨는데 없는 거예요, 매번. 그래가지고 그 어린 마음에 그냥 맨날 그게 마음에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아휴, 저희 부모님은 왜 우리 부모님 그렇게 이렇게 제대로 나한테 그런 것도 안 해줬을까? 왜 자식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한다고 그러잖아요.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냐고 이런 소리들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철없을 때는 제가 진짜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보니까 뭘 해줬냐고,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고. 섭섭하기도 하고. 근데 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저희 부모님이 저에게 해주신 너무나 좋은 선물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거는 값으로 칠 수도 없는 선물이에요. 그 선물이 뭔가 봤더니요. 그 선물이 뭔가 가만히 생각해 봤더니 주일날 빠지지 않고 교회 나오는 거였어요. 제가 제 기억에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제 기억에 저희 부모님은 주일날 돼가지고 교회 나오는 것 때문에 한 번도 이 갈등이 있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희 아버님은 원래 안 믿는 분이었는데 저희 어머니하고 결혼을 하셔가지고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는데 주일날 돼가지고 여러분 이제 저희 부모님이 70 중반이 되셨어요. 70 중반이 되셨으니 얼마나 그 인생 살아오시면서 모진 풍파들이 많았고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기분이 좋고 나쁘고 어렵고 힘든 환난들이 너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요. 제 어린 기억 속에 그런 어려움 속에서 주일날 교회를 가느니 안 가느니 한 번도 그런 걸로 다투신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냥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고 속상한 일이 있고 그렇다 할지라도 주일날 되면 그냥 당연히 준비하고 우리들 손잡고 교회를 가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우리에게 주신, 우리 자식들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 그렇게 주일날 한 번도 주일날 지키는 것에 대해서 가니 안 가니 이런 것도 없이 늘 묵묵하게 우리를 교회 데리고 가셨던 그 신앙의 유산이 우리한테 가장 큰 선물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리고 한번 말씀드린 적도 있겠지만 학교 갈 때마다 바빠 죽겠는데 빨리 나가야 되겠는데 기웅아 하면서 제 동생까지 합쳐가지고 이리 와 해가지고 그 문 앞에서 항상 손을 잡고 기도를 해주시면서 기도를 하지 않으면 우리 학교를 보내지 않으시는 거예요. 항상 기도를 해주시고 학교를 보내셨어요. 그래서 진짜 철없고 어린 마음에 선물도 어릴 때 제대로 안 해주고 이런 생각할 때 지금 돌이켜보면 참 진짜 철이 없었던 거죠. 알고 보니까 부모님이 너무나 귀한 신앙의 유산과 선물을 저한테 물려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살아오면서요, 한 번도 주일날 교회 나가는 것 때문에 고민을 한 적이 없어요. 목사가 되기 이전부터라도 가가지고 교회에서 그냥 이 중고등학교 때 교회 가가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런 일도 있었어요. 예배 딱 시작하는데 나도 모르게 그 목사님 바로 맨 앞줄에서 자고 있었던 거예요. 나 혼자만. 이 고등부 때. 그래가지고 언제까지 자고 있었냐면 예배 설교 다 끝나고 이제 헌금 바구니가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누가 옆에서 딱 툭툭 치길래 눈을 딱 떴더니 헌금 바구니가 나한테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시작해가지고 설교 다 끝나고 헌금 바구니 올 때까지 계속 자고 있었던 거예요. 그 앞에서 고등학교 때.
그렇게 교회에서 잘지언정 교회 가는 것 때문에 고민을 해본 적이 없고, 교회 가는 거는 그냥 당연히 내 일상이 되었고, 예배 드리는 것을 쉰다는 건 뭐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그런데 그렇게 하게 하도록 주신 그것이 정말 부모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선물이고 너무나 귀하고 위대한 신앙의 유산이었더라고요. 얼마나 제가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도 그런 부모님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우리 환희도 그렇고 다혜도 그렇고 군말 없이 주일날은 이렇게 교회 나오고, 환희한테 학교 가기 전에 항상 차 안에서 기도 꼭 해주고, 그리고 엄마 아빠가 나중에 해준 게 뭐 있냐고 얘기할까봐 항상 환희한테 그래요. 너 내가 아침마다도 학교 데려다주고 기도해주고 또 학교에서 다 픽업해주고 너 이거 꼭 기억해. 제가 항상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큰 선물은 하지 못해도 그렇게 믿음의 유산, 신앙의 유산을 이렇게 주는 거, 전수해 주는 거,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자식들에게 진짜 중요한 선물인 것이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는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반사적으로 몸이 반응해가지고 주일날은 교회 가는 거예요. 반사적으로. 이건 뭐가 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한테는 그런 부모가 없었다. 제가 이 말씀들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다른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볼 때 나에겐 그런 부모가 있었다 없었다 이런 걸 떠나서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 저를 볼 때 바로 그런 예수쟁이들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아, 저 사람은 그냥 항상 예배드리는 사람이야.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멈추지 않는 사람이야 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예수쟁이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항상 기도하고 회개하고 성경 보고 딱 사람들이 생각할 때마다 그런 모습으로 떠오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성경 볼 때 뭐냐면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 대단한 게 아니고 바로 그거예요. 이렇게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그 사람들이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들인 거예요. 누구도 감당할 수가 없어요. 누구도. 오늘 이 본문 볼 때 베드로가요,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고쳤단 말이에요. 그 앉은뱅이로 있다가 나은 사람을 딱 보고 사람들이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베드로하고 요한한테 다 몰려들었어요. 그랬더니 이 두 제자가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런 얘기를 딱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죽인 생명의 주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나는 이 병을 고친 것이다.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은 그러한 믿음이 이 앉은뱅이를 완전케 했다, 온전케 했다. 이렇게 그냥 담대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눈치 보고 걱정하고 이런 게 없어요.
사도행전 13장 14절부터 16절 보니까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인 그 유대인들 앞에서 내가 이 병자를 고친 거는 예수를 믿는 그 믿음으로 했다고 담대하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들은 종교 지도자들 그 미워가지고 두 사람 이제 붙잡아가지고 그 이제 신문을 한다고 세워놨어요. 자, 그래놓고 그렇게 베드로에게 또 요한에게 묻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5절부터 7절 보니까 이튿날 관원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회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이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당시 유대 종교의 최고 권력자들, 이 최고 정치 지도자들 다 모여가지고 그 앞에 베드로 요한을 세워놓고 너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했어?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했어? 이렇게 딱 묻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성경으로 읽으니까 그냥 실감이 안 나서 그렇지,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 딱 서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한테 둘러싸여가지고 너 어떤 권세로 무슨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했느냐 말하게 묻는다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묻는다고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뭐 무슨 말을 하기도 전에 그냥 진짜 다리가 떨려서 두 다리로 버티고 있는 것마저도 그게 쉽지 않을 거예요. 더군다나 이 베드로 요한 뭐 박사학위를 몇 개나 딴 그 대단한 사람들 아니잖아요. 그냥 평생 물고기만 잡고 있었던 어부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최고 권력자 앞에서 어떻게 보면 사람들한테 무식하다고 이렇게 손가락질 당할 수도 있는데, 더군다나 예수의 복음을 싫어하는 사람들 앞에서 이 사람들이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막 두려움 없이 기탄 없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10절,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 이렇게 기탄 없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런 꺼리낌 없이 조금의 고민스러운 것도 없이 내가 예수 믿고 있는데 그 예수의 이름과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이런 일을 했다고 담대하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예수님께서요, 살아생전에 이런 상황을 미리 보시고 제자들에게 좀 일려주신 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마가복음 13장 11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이제 예수 믿는 제자들 끌어가지고 넘겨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치 말고 무엇이든지 그 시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12장 11절 12절 봐도 사람이 너희를 회당과 정사 잡은 이와 권세 있는 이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 것을 염려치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미리 말씀을 하셨어요. 이렇게. 그렇다고 할 때 이 베드로와 요한은요, 그렇게 끌려가가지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예수 이름으로 그런 일을 했다고 끌려가가지고 그렇게 엄청난 사람들 앞에서 신문을 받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용기와 힘으로 담대하게 말씀을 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 뭐냐면 성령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 순간에 해야 될 말들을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쳐 주신 거였고, 그들이 성령의 힘을 힘입어서 그렇게 담대하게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뿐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런 말도 하셨어요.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요한복음 16장 1절 3절 보니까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추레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할 날이 있대요. 예수 믿는 사람들 다 붙잡아가지고 그 쫓아내고 너희들을 핍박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가 되면 어떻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담대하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마지막 때 이런 환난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순간이 되면 어떻게 하래요? 저 사람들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저렇게 하는 것이니 그 순간에 떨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미리 말씀을 해주신 것이었어요. 여러분, 성령 받은 제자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신문을 받을 때 이런 주님의 말씀들이 다 생각이 났을 거 아니에요. 전부 생각이 났을 거예요. 성령이 다 생각나게 하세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요한복음 14장 26절 보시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환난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가지고 신문할 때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순간 말할 것을 성령님 통해서 다 생각나게 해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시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두 제자는요, 두려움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무리 무섭고 두려운 자리였어도 예수님이 이미 예고하신 자리였기 때문에 담대하게 그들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선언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두 제자들 나가게 하고 자기들끼리 의논하는 거예요. 이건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무슨 말을 하겠느냐. 그러면서 그들 입에서 터져나온 말이 뭐냐면 사도행전 4장 16절 오늘 본문 말씀이고 제목이죠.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 거예요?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 거예요? 위협해도 안 되고 협박을 해도 안 되고 옥에 가둬도 안 되고 매질을 해도 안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도. 도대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꼬? 그런 탄식이 저절로 이 제자들을 죽이려고 하고 핍박하는 종교 지도자들 입에서 저절로 나오는 거였어요. 그래놓고 할 말이 없으니까 다 불러가지고 다시는 이 도를 전하지 말라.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 자신만만하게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여러분, 우리가요, 내 눈으로 보고 내 귀로 듣고 내 마음으로 깨달은 거, 그거 성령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말할 때는요, 확신을 가지고 말하고 내 삶 속에서 실천하고 행할 때는 이 세상 누구라도 아무리 사단이라고 해도 그것은 당해낼 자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 누가 덤벼도 당할 자가 없어요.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나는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가 분명히 알 거, 예수님 믿으면 반드시 시험과 환난이 많이 올 것입니다. 최후 환난이 있다고 하잖아요. 분명히 최후 환난이 있다고 하잖아요. 사도행전 창세기 22장 1절 볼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삭을 바치라 그랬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올 거예요. 시험하실 때가. 근데 이 시험은 어떤 시험이냐면 겉으로 볼 때는 뭐냐면 이 사단 마귀가 우리를 미혹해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이지만 근본적으로 볼 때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 속에 있는 자그마한 불순물이라도 다 제거를 하시고 정금 같은 믿음을 만드시기 위해서 연단하시는 과정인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런 순간에 우리가 그런 시험을 당했을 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베드로와 요한처럼 정말로 사단 마귀가 두 손 두 발 다 들 정도로, 아니 도대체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할꼬 할 정도로 그렇게 뭘 어떻게 해도 믿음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예배하기를 중단하지 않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그런 예수쟁이들이 좀 돼가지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좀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면서 그 믿음, 그 시험과 환난을 참고 이길 때 성경은 뭐라고 약속을 하고 있냐면 반드시 시험을 이기는 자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1장 12절 볼 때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에게 자기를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험과 환난을 이기는 방법은 뭐냐면 예수쟁이 되는 거예요. 그냥 누가 뭐라 그래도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냥 몸이 반응하는, 그냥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 멈추지 않고 그냥 무조건 기도하는 죄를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말씀 듣고 이런 예수쟁이가 되는 것밖에는 이 어려운 시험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죠? 사단이 뭔지 아세요? 사단? 사단은 뭐냐면 회개 안 하는 게 사단이에요. 사단은 왜 사단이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과 사단의 차이는 그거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요. 사단은 어떻게 하느냐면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언제까지 회개하지 않는지 아세요? 지옥 들어가면 회개할 것 같죠, 사단이. 지옥 들어가서도 회개 안 해요. 지옥 들어가서 뭐 하는지 아세요? 이를 갈아요. 이를 갈아. 이를 뻑뻑 가는 게 사단이에요. 그러니까 사단의 정체가 뭐냐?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환난을 만나도 그냥 하나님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회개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늘 하던 그것을 그냥 반사적으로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환난을 이겨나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참된 예수쟁이가 돼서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신령한 천국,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천국 백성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